최고의 파이터가 되기 위해 모인 100여 명의 도전자들. 경기를 준비하는 모습 하나하나에도 승리를 향한 투지가 엿보이는데, 같은 꿈, 같은 목표를 가진 동료들과 함께 인생의 반환점이 될 오늘 경기. 오늘 경기에서 합격해야만 32강에 진출할 수 있다. 최고의 파이터를 가리는 전쟁터가 될 이곳. 그리고 엔젤스 파이팅의 차세대 스타 파이터를 찾기 위해 모인 그들, 엔젤스 파이팅 군단. 모든 준비는 끝났다. 드디어 꿈을 향한 첫 관문이 시작된다.
엔젤스 히어로즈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엔젤스 파이팅 대표 박호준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열정이 필요하고요. 지금부터는 정말 최고 치열한 싸움, 정말 엔젤스 파이팅으로 갈 수 있는 무대가 여러분들한테 쓸 수 있습니다. 많이 여러분들의 땀과 노력이 이곳에서 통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파이팅 넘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가 많고 우리가 방해가 된다 그러면은 많잖아요. 지금 경기가 많고 그래서 일부러 시간 타임.
1경기 MMA 1조 김도현 선수 입장하겠습니다.